자, 경금을 보겠습니다. 경금. 첫 번째 경금의 상징을 볼게요. 글자 뜻 볼게요. 자, 경은 염, 경, 우, 경. 이게 갱자로 읽어야 될지 경자로 읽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보면 고칠경 다시경이거든요. 고치다, 고치다 뜻이면 경자고 다시다 하면 경인데, 자, 이거는 염자하면 수렴하다는 뜻이죠. 수렴하다. 뭔가를 거두어 들인다. 수렴하다. 다시 거두어 들인다 하면은 염경으로 읽어야 되겠고, 수렴하여 고친다. 그러면은 경으로 읽어야 돼요. 근데 일단은 이제 염, 경, 우, 경으로 읽어요. 그래서 그 경금에서 수렴하여 고친다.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장함이 멈추고 고친다는 거죠. 기존에 자, 우리가 인묘진 사오미 목화의 계절 때는 어째 목은 위로 반듯하게 올라가고 여름에는 폭발듯이 촥 퍼지고 화가, 그 다음에 가을 되면 다시 수렴을 해서 가을을 딱딱하게 하면서 안에는 물렁물렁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게 가을이라고 그랬죠. 그게 뭐다? 경금이라고 그랬죠. 경금, 신금, 가을철. 그러면 이제 성장함이 멈추죠. 폭발되고 이제 성장이 멈추고 열매로 수렴되면서 이렇게 이제 모아지면서 생명을 다시 바꾼다는 의미다. 그래서 고친다로 봐서 일단은 경으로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갑골문, 금문, 소외, 뭐 해체, 이 글자체가 이렇게 생겼나 봐요. 자, 경은 성숙해진 만물이 그 모습을 바꾼다는 뜻에서 고칠경자에서 따왔는데, 고칠경이 아니죠. 고칠경이죠. 고칠경자에서 따왔는데 만물의 기운이 팽창해서 수축으로 바뀌는 것. 아까 얘기했죠. 팽창된 것을 수축으로 바꾸는 것으로 전기를 견고하게 잘 수렴하여 열매가 열문다는 것을 의미한다. 즉 생명의 완성을 촉진하고 보호하는 작용과 이제까지 과정과 질서를 결산하고, 자, 이제까지 과정은 뭐예요? 목화의 과정이죠. 자라고 폭발하고 이 과정과 질서를 결산, 뭔가를 이제 열매로 귀속시키고 그 말이죠. 새로운 질서를 창조하는 개혁. 그래서 금은 뭐다? 우리가 금의 기운은 뭐였어? 종혁이었죠. 종혁. 종혁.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뭔가 혁신 그런 거에 수반된다. 그래서 과정을 상징하는 것이다. 가을이 되면 오곡백과가 무르익어서 결실을 맺는 것과 같이 금의 작용과 성질은 성장을 억제하고, 이제 김이 이제 계속 성장하는 걸 뭐 억제하고 팽창돼 가는 것을 뭐 억제하고 뭐예요? 이것을 수렴시켜서 열매로 뭔가 결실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계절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질은 성장을 억제하고 전기를 수렴해서 응고하여 본체로 환원하는 역할을 한다.
이때 경강, 자, 구들견 굳셀강이죠. 구들견 결세강, 굳고 강한 기세를 가리켜 무슨 지기? 숙살지기. 이게 폭발되어 있는 기운을 이렇게 엄축거려 가지고 응축시켜서 이렇게 모으는 역할. 이게 숙살지기라는 거죠. 그러한 것을 숙살지기라고 하면 살상이나, 자, 팽창된 것을 이게 움츠러들게 하려면 뭐예요? 말 잘 듣게 하려면 좀 강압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 살상이나 억압 또는 정화나 변혁을 나타낸 것이 금의 기운이다. 그래서 금의 기운 중에 뭐가 있다? 종혁이라고 있었죠. 종혁, 종혁. 이 가죽역자 있었나요? 종혁. 따를 종자? 이거였었죠? 이걸로 자 기억을 합니다. 자, 어쨌든 금은 종혁이다. 자, 물상론 삼명통일을 볼게요. 삼명통일 뭐라고 하냐면 경금이월이다. 참 이해가 안 돼요, 저도. 자, 경금은 뭐다? 달이 된다. 경금은 달이 된다. 경내유방양금이라. 경은 이내, 즉 곧 그 말이죠. 곧. 자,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경금은 곧 유방. 유방이 뭐예요? 서쪽 방이죠. 서쪽 방향의 양금이다. 금은 뭐예요? 서쪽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서쪽 방향, 유금 방향의 양금이다. 경금은 양금이고 음금은 뭐예요? 신금이죠. 하이 어찌하여 지 아는가 기배월호. 그 배합이 그 월과 달과 배합함을 어찌 알겠는가. 이게 무슨 말이에요? 경금은 달이라고 했는데 경금은 서쪽 방향의 양금인데 어째서 그것이 달이라고 달과 매치시키느냐. 어찌 그것을 달이라고 하는 것을 어찌 알겠는가. 왜 달이라고 하는지 어찌 알겠는가. 그 말이죠. 왈 가라사대 오행지유경, 오행에 있음이 경이다. 무슨 말이에요? 오행에 경금이 있다. 오행에 경금이 있다. 그 말인가요? 오행에 있어서 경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에 있어서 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직역할게요. 오행에 있음, 오행에 경금이 있음은 유, 이것은 이제 비유하다. 마치 뭐뭐 같다죠. 비유하는데 사시지유월, 사시는 사계절이죠. 사계절에 있는 달과 같다. 달과 같은 것이다. 경금은 불대, 기다리지 아니한다. 추, 가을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이, 그러고 장생한다. 사화에서 장생한가요? 사화에서 장생. 그래서 이제 경금은 겨울철에 태어나야 제때 태어난 거죠. 경금은 가을에 태어나야, 신유술에 태어나야 밑에 지지가 신유잖아요. 그때 태어나야 경금이 뿌리를 두고 제때 태어난 건데 이미 가을이 되지 않더라도 여름에 벌써 장생이 된다는 거죠. 사오미에서 벌써 장생이 되는데 가을을 기다리지 않고 장생이 되는데 이 연자는 저는 그냥 역접으로 해석할게요. 중국어로 란, 비록 뭐뭐이지만 즉 경금은 가을을 기다리지 아니하고서도 아니하고 장생이 되지만 그러나 필 반드시 추 가을이 되어야 이 시성 그 왕성함이 시작된다. 그러니까 경금은 가을이가 제때지만 가을을 기다리지 않고서 벌써 장생이 금의 기운이 벌써 여름에 사오미 계절에 싹이 돋아서 장생하는데 그렇지만 정작 뭐다? 가을이 되어야만 그 왕성함이 시작되겠죠. 왜냐하면 금은 뭐예요? 금은 가을에 완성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비로소 가을이 되어서 그것이 왕성함이 시작된다. 시성, 시작하시 성, 왕성함이 시작된다. 가을이 된 후에 비로소 성하게 되기 때문이다. 어쨌든 왕성함이 시작된다. 월, 달은 불대, 부대. 기다리지 아니한다. 추, 가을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뒤에 달이 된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달은 가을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후에 달이 된다. 직역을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달은 가을을 기다리지 않고서도 후에 달이 되나. 란 그렇지만 똑같이 역접으로 해석할게요. 필추이 익명 더할 익자죠. 그렇지만 그러니까 달이 그 가을을 기다리지 않고서도 달이 되긴 하지만 가장 뭐다? 필이 가을이 되고 그래야만 더욱 밝다 그 말이죠. 가을에 훨씬 더 밝게 된다. 우리가 추석 때 보면 달이 밝죠. 자, 이 색은 자, 색으로서 말하면 색으로서 가라사대 뭐라냐면 월고백야라. 자, 고가 원래 이제 진실고 진실로 고 그 말이죠. 그래서 달이 진실로 하얗다. 달이 하얗죠? 하얗고 기색동이 그 색이 같다. 기색이 같다는 거는 달이 하얗고 금 색깔도 하얗죠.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오행 중에서 금의 색깔을 흰색으로 보죠. 흰색. 달도 흰색이고 그래서 그 색이 같다는 것은 금이 상징하는 색깔이나 달의 색깔이 같다. 그래서 이 경금을 월로 달로 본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방향에 뭐 그런 게 계속 이유가 나옵니다.
가을에 가장 밝고, 금은 가을에 가장 성하게 이루어지고 왕성함이 이루어지고, 금은 가을에 왕성함이 이루어지고, 달은 가장 가을에 밝고, 그 다음에 또 색깔로도 말하면 금은 흰색인데 달도 역시 흰색이다. 그 말이죠. 또 기로서 말하면 이기연, 기로서 말하면 그러니까 달과 경금의 공통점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금생수야라. 금은 수를 생하는 것이다. 자, 금생수인데 경금이 수를 생하죠. 그런데 이게 뭐냐면 조응월야라. 이 조수는 뭐예요? 이 조수는 민물 썰물 그 조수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 조수가 물이 응해요. 어때 응해? 이 달에서 응해요. 그러니까 달에 응하는 거니까 결국은 뭐냐면 금이 수를 생하는 것처럼 이 바다의 조수도 뭐다? 달에 반응한다. 그래서 서로 같은 점이 있다. 그 말이죠. 이해하시겠죠? 경금을 월에 비유하는 이유를 지금 계속 설명하는 거예요. 설명한다. 자, 사시사철 경금도 있고 사시사철 달도 있지만, 그렇지만 그리고 경금은 가을을 기다리지 않고 여름에서부터 벌써 장생이 시작되지만, 그렇지만 가을이 돼서 비로소 금으로서의 왕성함이 이루어지는 거고, 또 달도 계속 달이 1년 사시사철 있지만 가장 달이 밝은 시절은 가을이고, 색으로 말하면 가을에 경금이나 달은 둘 다 흰색이고 색이 같고, 기로서 말하면 금이 수를 생하는 것처럼 이 달에 의해서 민물 썰물 그 조수도 반응을 하는 것이다. 서로 상징하는 점이 서로 상생하는 그런 것들이 같다. 그래서 뭔가 그런 점에 있어서 보면 공통점이 있다. 이걸 계속 설명하는 것 같아요. 기기동의 그 기가 같다. 경운 경전에서 가라사대 경전에 일그러기를, 경전은 뭐 옛날 무슨 경전 이제 뭐 우리가 흔히 뭐 참고할 만한 그런 책을 말하겠죠. 그러한 경전에서 가라사대 금침 제자, 금은 침 잠기다 그 말이죠. 잠길 침 제자, 자수에서 침한다. 자수에서 잠긴다. 견 보인다 본다. 기여월 그 달과 더불어서 침파야, 그 달과 더불어서 달이 뭐예요? 잠기죠. 어디에? 파도에. 그러니까 금이 자수에서 침하는 것처럼 그 달이 파도에, 파가 파로 보면 되겠죠. 물결이나 파도를 이 제자가 생략됐을까요? 금침제자, 월침제파. 이게 제자가 있어야 말이 좀 매끄러운데요. 만약 이걸 없으면 이걸 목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거꾸로 달이 파도를 침몰시킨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대꾸가 이려면 여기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금이 물속에 잠기는 거하고 달이 파도 속에 잠기는 거하고 그렇게 해야 대응관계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없애버리면 이게 주어, 목적, 동사, 이게 목적어가 돼버리면 달이 파도를 잠겨버리니까 서로 대꾸 관계가 안 맞죠. 자, 금이 물속에 잠기는 거하고 달이 그 파도 물속에 잠기는 거하고 그게 대꾸가 되기 때문에 이런 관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는 제가 없지만 이 제자를 넣어서 그래서 달도 파도 속에 잠긴다. 3일, 초 3일이죠. 초 3화를 뭐라고 하지? 초 3화를 뭐라고 하지 이거를? 초사흘이네. 초사흘. 3일, 3일 월 달이 초사흘에 달이 견 본다. 뭘 봐요? 경금을 봐요. 경금의 방향이면 서쪽이겠죠. 서쪽에서 보이는 것을 본다. 무슨 말이게? 초사흘 달이 보인다. <clears throat> 이게 주어고 이게 자동사네요. 보이네, 보이네. 어디서? 경방향에서 보이는. 그래서 초사흘 달이 경금의 방향에서 보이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초사흘 달이 경금의 방향에서 보이기 때문에 경금은 뭘로 본다? 달로 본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해석이 좀 애매한데요. 3일, 초사흘 달에 3일월, 초사흘 달 달이 이게 주어져 견, 보인다. 경금 방향에서 보이는 것을 경금 방향에서 보이는 것이 보이면 그렇다는 거죠. 초사흘 달이 경금 방향에서 보이는 것이 보인다. 뭐 일단 직역을 할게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월초, 그 초에 달 초에니까 뭐 우리가 이제 상연 하연 할 때 그 처음 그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생여 경이 위하라. 달이 처음에 어디에? 어디에? 경이 되는 자리에, 경이 되는 자리에서 자리 되는 것과 더불어서 생한다. 자, 3월 초사흘 달이 경금 방향에서 보이고 또 월의 초에, 그 달 초에 뭐다? 경이 되는 자리에서 보인다. 그래서 경고월, 경금위월, 그래 위월. 그래서 가라사대 경금이 뭐가 된다? 월이 된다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월이 된다. 여 마치 인경일생자. 사람이 만약에 마치 사람이 경금일주에 태어난 자라면, 사람이 경금일주 태어났다는 건 뭐죠? 경금일주라면 그 말이죠. 사람이 일주가 경금이라면 그 말이죠. 사주 사주에 유 있다. 뭐다? 을사자출, 을사, 을목과 사화가 그러한 글자가 나오면 위 일컫다. 뭐를? 이지월백 청풍, 월북 달이 하얗고 청풍 바람이 맑다 라고 읽는다. 해석이 맞나요? 그러면 추위상, 그러면 가을을 본다? 가장 상급으로 본다. 경금일주가 사주에 을목과 사화가 그런 글자가 보이면 이것을 우리가 월백, 달은 하얗고 바람은 청하다, 맑다 라고 소위 말하는 건데, 이것은 가을이 상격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주가 상격이 돼서 좋은 것이다. 그 말이죠. 동차지, 겨울은 그 다음이다. 그러니까 가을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겨울이 좋고, 춘하 무취, 봄과 여름에는 무취, 취할 것이 없다. 즉 별 볼 일 없다. 그 말이죠. 봄과 여름에는 취할 것이 없다. 그래서 경금은 언제? 가을에 가장 좋다. 그 다음이 겨울. 그 다음에 이제 봄과 겨울은 여름은 그다지 취할 게 없다. 해석을 볼까요? 만일 사람이 경금일생인 자가, 즉 경금일주라면 사주에 을사 나오는 것을 두고 달이 희고 바람이 맑은 것이니, 아까 월백 청풍이라고 그랬죠? 풍청이라고 그랬나요? 월백 풍청이죠? 월백 풍청. 월백 풍청. 자, 달이 하얗고 풍청, 바람이 맑다, 맑은 것이니 가을 계절이 상격이 되고, 즉 가을에 태어나면 상격이 되고 그 말이죠. 가을 계절에 상격이 되고, 겨울에 나오는 사람은 그 다음이 되고, 그 다음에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가을에 태어난 사람만 못하다 그 말이죠. 그나마 봄 여름보다 낫다죠. 봄 여름에 나오는 사람은 취할 것이 없다. 즉 볼 것이 없다. 별 볼 것이 없다. 이런 말로 풀었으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왜 경금이 월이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경금이 월이다 그러는데 그 공통점은 뭐냐? 서방향에 서 있고, 그 다음에 색깔도 하얗고, 기도 금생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달도 민물선물 그런 것에 반응하는 거 보면 똑같고, 그래서 결국은 뭐다? 경금일주생은 뭐다? 가을에 태어나고, 특히 을목과 사화가 있을 때는 가을에 태어난 것이 최상격이고, 그 다음에 겨울에 태어나고, 그 다음에 봄과 여름에 태어나면 뭐다? 별 볼 일 없다. 이걸 정리할 수 있겠죠. 자, 현대적 물상론을 보면 재해석하면 경금은 하늘에서 달을 나타내며 때로는 서리나 우박을 나타낸다. 언제? 겨울철에요. 땅에서는 아직 재련되지 않는 금철, 우리가 원광석이라고 그랬죠. 땅에서는 그러한 원석, 가공되지 않는 그런 원석이죠. 무쇠나 원석, <clears throat> 바위, 강금 등을 나타내고 형의학적으로는 신기, 그 다음에 불기, 제기, 금고, 은행, 무기고, 철강, 기계, 농기구, 자동차, 중장비, 열차, 총포, 거민. 거민은 그 도검의 도검, 그 다음에 그 총에 꽂는 뭐 칼 같은 거 말하는 거겠죠. 수렵 등을 의미한다. 또한 군인이나 무관, 스포츠맨, 깡패, 살인자 등을 나타낸다. 우리가 경금일주가 이제 좋게 풀리면 경찰이에요. 나쁘게 풀리면 깡패, 건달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는 군인, 무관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성정을 볼게요. 경금은 바위산, 기차, 비행기 등 큰 쇳덩어리나 바위를 상징한다. 그러니까 설악산에 있는 큰 바위 이런 거 보이겠어요? 경금이겠죠. 그 다음에 큰 비행기 뭐 이런 거는 신금은 아니죠. 신금은 다이아몬드, 보석 이런 거니까 안 되겠죠. 또는 가공되지 않는 원석 이런 거 다 경금이죠. 따라서 적극적이고 의지가 강하며 자신을 잘 드러낸다. 이를 구체적으로 풀어 설명하면 다음과 같다. 경금은 성질을 한마디로 말하면 의리다. 그렇죠? 의리. 그래서 의리에 죽고 의리에 산 사람들이 주로 뭐예요? 뭐 군인, 경찰, 뭐 깡패 다 마찬가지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남자답긴 한데 이 의리. 그래서 경금은 뭐다? 의리. 그래서 우리가 금의 성부, 금의 그 우리가 그 성품을 이야기할 때 뭐라고 했죠? 의리라고 했죠. 목은 인, 화는 예, 예의. 그 다음에 토는 신, 금은 의리, 수는 지혜 이렇게 이야기했죠. 인의 예지신 할 때 의리다. 나머지는 의리에 관한 이야기죠. 전부. 자, 너무 사람들 따르다 보니까 잘못 풀리면 건달이 되기도 쉽다. 그 이야기고요. 자, 의리의 연장선이죠. 의협심 강하죠. 정의 부르짖고, 그렇죠? 용감한 성격, 동료나 소속감 강하죠. 그 다음에 약자 도와주고 희생정신 강하다. 뭐 우리 깡패들도 그런 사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괴롭히면 안 되는 사람들, 여자, 약자, 노약자 이렇게 괴롭히면 안 되겠죠. 그는 깡패 가지고 양아치라고 그러죠 우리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깡패들도 보면 의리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 세계끼리 싸우는 거지 민간인한테 피해는 주진 않겠죠. 좀 그런 의리 있는 건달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한편으로는 성격이 조급하거나 난폭하거나 성격이 심하거나 명예욕이 강해 독선적인 데가 많다. 적이 많이 생기거나 스스로 재앙을 불러들이는 경향이 많다. 자, 금이 강한 사람들은 공과사를 분명히 합니다. 우리 경찰, 뭐 판검사 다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금이 많으면 우리가 법, 금융, 경제를 이야기해요. 법, 금융, 경제. 법은 뭐예요? 경찰, 공무원, 또 뭐가 있죠? 판사, 검사. 이게 법이죠. 금융. 이제 금이 많은 사람들은 금융도 해당됩니다. 금융. 그 다음에 법, 문과생이라면 법, 금융, 경제, 경영. 다 이 돈과 관련되거나 회사를 다스리는 거. 그 다음에 이과라면 우리가 이제 금일 때는 뭐죠? 앞에서 이야기했죠? 사람 생명을 다루는 거. 그쵸? 의학, 뭐 이런 거, 의사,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뭐 자동차, 뭐 이런 거. 어쨌든 공과 사를 가리키는 스타일. 또 지도력이라고 했죠. 우리가 세 가지 타입 지도자가 있다고 그랬죠. 병화가 뭐다? 하늘에 있는 태양이기 때문에 가장 큰 지도자. 뭐다? 회장님. 갑목은 뭐다? 그 그룹에 있어서 가장 큰 리더. 그래서 뭐다? 사장님. 경금은 뭐다? 우리가 어떤 특정 분야, 어떤 그 분야에 있어서 장. 예를 들어서 뭐 영업부장이라든가 자금부장 또는 행동대장. 건달로 말하면 행동대장 이런 걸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지도력과 통솔력이 있다. 그리고 세 가지 타입의 리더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결단력과 소신이 강하여 한번 결정한 일은 강하게 밀어붙이는 추진력이 있다. 그러나 너무 매사에 완벽함을 추구하거나 자신의 결정을 좀처럼 반복하거나 수정한 일이 없어 자칫하면 다른 사람 눈에는 카리스마적이거나 뭐가 난다는 소리를 듣는 수가 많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얼굴에는 위험이 있고 견고한 상을 인상을 주며 대체로 어떻게 돼요? 다른 사람을 제압하는 뭐예요? 기풍이 있죠. 자칫하면 냉정하거나 딱딱하게 보이고 또는 난폭하게 보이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쉽게 좀 접근하기 쉽지 않는 그런 걸로 보일 수 있죠. 자, 이성관계면에서는 남성은 우직하거나 순박한 면이 보여 여자 쪽에서 저절로 따라오는 경우가 많고, 좀 이해 안 되는 게 그죠. 우리가 옛날 보면 옛날 건달들 좋아하는 여자들 참 많았어요. 나쁜 남자 좋아하는 스타일. 그죠? 근데 그게 이제 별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나쁜 남자에 끌리는 경우가 있나 봐요. 어쨌든 그런 경우가 있고, 때로는 낭만적인 분위기를 조성하여 이성이 많이 따른다. 단점은 쉽게 정을 주거나 정을 받지 않는데 일단 사랑을 하면 정에서 헤어나지 못하거나 남녀 모두 과격하거나 완고한 성격으로 상대가 조금 흐트러진 행동을 하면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것이 좀 흠이다. 아무튼 우리 경금보다 의리 이 관련된 생각하면 다 유추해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